안녕하세요. 한류 단어 사전 한류 딕셔너리 박유경입니다. 다양한 한류 관련 단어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의 단어 알아볼까요? 먼저 스킨십입니다. 피부 접촉을 통한 애정의 교류를 뜻하는 단어입니다. 스킨십은 어버이와 자식 사이 또는 교사와 어린이 사이에서 그 중요성이 강조됩니다. 다음 단어는 짐토버입니다. 짐토버는 방탄소년단 지민과 영어 October를 합친 말인데요. 지민의 생일인 시월 십삼일뿐만 아니라 시월 한 달을 축제 기간으로 즐기고 있는 팬들에 의해 만들어진 신조어입니다. 지금까지 한류 딕셔너리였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